히로시마를 향해서 여기가 경치가 아주 끝내주고 산이 한 겹, 두 겹, 네 겹, 네 겹, 다섯 겹, 여섯 겹. 이곳은 히로시마의 평화기념공원입니다. 이 히로시마 원폭 당시 한국인 사망하신 여기 위령비, 원폭 돔이라고 하는 건데 인류가 만들어낸 최악의 대량살상 무기의 참혹한 현실을 보여줬던, 여기 오니까 괜히 먹먹해지는 느낌이 있네요. 너무 오랫동안 달려왔기 때문에 시장한 후에로 여기 현지에 있는 사람한테 물어봐서 맛있는 것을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히로시마 でなんかおすすめのところ美味しい食べ物やとか 이렇게 이렇게 왔으면 이렇게 왔을 눈에구만. 한 바퀴 한 바퀴 삥 돌고 일로 와서 일로 그냥 와서 되는 건데. 자, 여기 여러분 여기 여기 현지 주유소에 있는 직원이 알려준 데인데 오코노미야키가 맛있다고 하는 데입니다. 밋짱이라고 하는 데인데 오코노미야키 써 있네요. 밋짱. 역시 이런 데가 사실 관광객이 잘 안 오고 현지인이 소개하는 데이기 때문에 역시 작아요. 작고 주차장도 없고. 소바야키, 이건 소바 니쿠 다 다마고다. 소바에 고기에 예, 계란. 야, 히로시마 김치도 있어. 네, 쏘됐어. 지금 현지 직원이 추천하는 게 요게 제일 잘 팔리고 있다고 그래서 세 중에서 아, 디엑스 스페셜이라고 하죠. 여기는 파, 오징어, 나마이카, 생오징어, 나마에비, 생새우, 그 다음에 떡이 또 들어가 있어요. 모찌리, 그 다음에 니쿠, 고기, 다마고 이렇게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음.
핫바 같은 거 다 제비래.
남아야지, 남아. 여기는 남아 이렇게 생, 생맥주를 밥 먹으면서 기본으로 일본 사람들은 먹게 됐어요. 여기가 밋짱이라고 여기 총 본점이에요. 총 본점. 총 본점이면 우리가 되게 클 것 같은데 이렇게 작아요. 이렇게. 일본은 이렇게 작으면서 총 본점.
근데 그런 데 있잖아요. 한국 가면은 매장 하나인데 본점 이렇게.
어. 봉짬뽕. <laughs> 매장 하나, 아, 두 개구나.
만드는 거를 살짝 찍고 봐봐 이거.
어, 저렇게 저기 이제 여기 오코노미야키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잘 왔네. 아주 탁월한 선택이었어요.
현지인이 알려줘서.
그럼 코로나 때 만들어 놓은 이 판이 아직도 쓰고 있는데 아직도 이게 해체를 안 한다고 합니다. 계속 쓴대요. 네. 뭐 말해? 뭐, 뭐요?
계세요? 언제 나와?
<laughs> 히로시마 여행할 기회가 있으면 번화가 호텔 건너편에 바로 이십 미터만 들어오면 이 총 본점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상당히 손님이 많기 때문에 아마 좀 줄을 서야 될 거예요.
초인병에 더 있어.
야, 이게 red, red fire, red fire sauce, hot sauce. Red fire sauce야. 핫소스도 아니라.
얘네 매운 거 좋아하나 보다.
어. 매운 거 잘 안 먹는데 일본 사람들이 원래.
나한테 바꿔줘.
아니 노랗게 먹고 있습니다.
자,
아니 아니 나 한 번만.
자, 乾杯.
음주? 음주?
음, 乾杯.
괜찮아요.
<laughs> 이게 뭐야?
어디가 면회 온 거야?
아, 이거 뭐야, 뭐야. 아니야, 그래.
하이볼을 한 잔 먹어.
뭔가 우리 저
하나씩 먹은 거 같아. 딱 싸우지 않아도 돼. 하나씩 먹으면 돼.
교도소 음식 먹는 것 같아.
음.
아빠.
어?
아빠, 아빠.
핫바보다는 생선 어묵, 어묵 비슷한데 너무 작다, 근데. 저거. 약간 어묵.
야, 요거 주고.
이거 소스는 돈가스 소스. 사백오십 원, 사천 원 정도 하는 거. 너무 작다.
아, 뜨거.
가키야키입니다. 여기 이제 굴튀김. 아마 가키가 아마 냉동일 거예요, 냉동. 그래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봐. 이거 같이, 굴하고 같이.
이건 생, 냉동 아닐 것 같은데? 생, 생 같은데?
생은 지금 못 먹어. 음.
남, 아, 냉동해 그거?
음.
보이지?
맛있다. 음. 이렇게 조금 할 줄 알았으면 몇 개 더 시킬 거였다. 이렇게 조금 할 줄 알았으면 몇 개 더 시킬 걸. 히로시마 야채 김치 한번 먹어볼래? 히로시마 야채 김치? 히로시마 야채 김치라고 하는 건데 이게 얼마냐면 사백오십 원. 여기, 여기 사백. 먹어볼까?
사백 원, 사백 원. 저게 아닐까 싶어. 미나리 같은 거. 아, 뭔지 알아.
뭐더라 이게?
뭔지 알아.
나노 하나.
그래, 그래, 나도 하나야.
나노 하나가 뭐야? 아이 너무, 아이 너무. 그거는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 이렇게?
코노미, 코노미. 아, 튀김 맛있어.
<laughs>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뿌리더라. 이렇게 이렇게 뿌리더라.
그 맛이 나와요? 음, 맛있지?
막 뺏어 먹는 거고.
아, 별거 다 들었네. 이렇게 오징어 들었고 새우도 들었고. 일본 피자가 맞네. 혼자 먹는 피자.
어, 모찌, 모찌도 들어있다, 모찌.
어, 떡 들었지, 모찌. 맞아, 떡도 들었네.
양이 엄청 많다. 고기도 들었어.
저희도는 하나 가지고 나눠 먹을 걸 그랬어요.
어, 양이 엄청.
여기도 인건비는 비싸겠죠?
정말 비싸지.
세 명은 노는 거예요.
어?
직원이 일곱 명이면 세 명은 노는 거예요, 그냥.
일곱 명 맞네, 직원. 아, 쏘였어, 쏘였어. 아, 쏘였어요, 그거. 포장하는 것도 하나당 팔십 엔씩 돈을 받아.
딴 데 소스 먹는 거.
이렇게 그 소스도 주고 젓가락도 다시 줍니다. 소스 젓가락. 맛있어, 맛이, 맛은 있어.
아이 고급이지.
어, 맛은 있어. 재료가 아주 신선하면서 많이 쓰네, 좋은 재료를. 아.
오코노미야키 좋아하는 사람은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어, 좋아하겠어, 진짜로. 네, 현지 사람이 소개해준 밋짱 오코노미야키를 먹고 주차장에 왔는데 또 문제가 생겼어요. 이 주차장 됐는데 여기가 현금이 안 되는데 주차장이에요. 카드밖에 안 되는데 카드도 핸드폰에 있는 카드밖에 안 돼요. <laughs> 그래서 핸드폰을 지금 입력해가지고 카드를 핸드폰에 입력해서 그래서 결제했어요.
팔백 엔.
여러 가지 있네요. 네, 뭐 이런 거는 뭐 유도 아니죠. 여기 주차장 다시 찾는데 좀 돌아간다 그랬더니 이건 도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더라고요. 네. <laughs> 아, 출발하겠습니다. 이제는 시코쿠, 시코쿠로 가겠습니다. 시코쿠. 예, 이제 우리가 차박한 지 이틀째 아침이 밝았습니다. 꼬라지들이 왜 이러니? <laughs> 이 꼬라지들. 저녁에 차에서 먹다가 이 기사님 칠백 킬로미터 뛰시고 반운명하셨어요. 반운명. 아, 반운명하셨기 때문에 좀 큰일입니다.
살아났어요.
좀 이제 앞으로 갈 길이. 우리가 좀 씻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안 씻어서 마침 그 주변에 씻는 데가 있습니다. 어, 여기가 위치가 이
카가와켄 그 다카마츠시라는 동네예요.
어, 그 긁지 말고요. 더러워 죽겠어.
아, 예.
<laughs> 긁지 말고. 아, 더러워 정말. <laughs> 자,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예. 아, 좀 사람이 됐네요. 아, 역시 사우나에서 비록 온천은 아니지만 뜨거운 물 찬물 번갈아가면서 왔다 갔다 하니까 다시 마징가 제트가 됐습니다. 시코쿠에서 지금 괜찮은 데가 시코쿠 무라라고 시코쿠 마을이라 그러죠. 옛 전통 가옥도 있고 그대로 보존하는 데가 있다고 하니까 거기 가서 먹고 시코쿠에서 가장 유명한 음식이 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보시는 길이 전형적인 시골길인데 길이 아주 좁습니다. 아주 좁고 집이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다. 두 차가 양쪽으로 갈 때는 한 차가 좀 기다려주고 이렇게. 길이 정말 좁아.
아홉 시간
어, 여기 아 여기 박물관이야. 여기 더 좀 찍어야겠지. 여기 식당이 여기구나. 네, 이것은 시코쿠무라라고 민속촌 같은 데인데 그 옆에 있는 아주 맛집이라고 합니다. 시코쿠에서는 가장 유명한 게 우동이라고 하는데 와라야라고 하는 맛있는 우동집이라고 하니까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전통 주택 같은 그런 느낌. 일본 전통 주택이 물레방아도 있으면서 아홉 시 반에 문을 여는데 우리가 아홉 시 이십오 분입니다. 이제 오 분 있으면 들어갑니다. 분위기 있어요. 네.